네, 안녕하세요. DonDaeri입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 분. 어제는 쉬었고요. 그저께 너무 힘들어서 피로가 누적이 돼서 쉬었습니다. 아, 날씨 선선하니 장비 타고 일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꽃들도 많이 피고. 아, 어제 운행을 못했으니 오늘은 좀 어제 몫, 몫까지 좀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상황들이 콜들이 많이 없었대요. 그래서 하루 종일 한 열두 시간 편집하다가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사우나 가서 좀 때 좀 밀고 찜질 좀 하고 근육이 뭉쳐가지고 마사지 좀 받고, 그리고 이제 가벼운 몸, 마음으로 좋은 컨디션으로 네, 일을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에는 콜이 아직 뭐 크게 많이 있지는 않고요. 일단은 집에서 콜을 보고 있다 보면은 대기하면은 약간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어, 저는 일하려고 하면은 무조건 나와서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제가 대기하는 곳 여기로 와서 대기를 한번 콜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대리운전 기사님들 꿀콜 좋은 콜들 많이 타시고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 분, 콜이 아직 없네요. 한 시간째 대기하고 있는데 어, 지금 카카오 점수가 빵원이 돼가지고 빵점이 돼서 카카오를 하루 종일 타볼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점수를 한번 하루 타면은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한번 나중에 테스트 해봐야 되나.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오 분. 아, 콜이 마땅한 게 안 뜨네요. 다 삥바리만 뜨고 나가는 콜을 잡으려고 하는데 콜이 안 뜨고 있습니다. 시간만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매출 상승 못 하겠는데 이거 큰일이네. 걱정입니다. 네, 오늘 위패드는 사백칠십 킬로미터, 사백칠십 콜에 스타트를 해봅니다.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네, 그 제가 킥보드 기사인데 트렁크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나요?
아, 예, 싫어도요.
네, 한 칠 분이면 도착합니다.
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첫 콜 탑니다. 아, 너무 대기했습니다. 너무 한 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을 대기했네요. 일단은 만약 여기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조금 단가가 싸긴 합니다. 근데 삼만 오천 원에 올라왔는데 티맵으로 잡았고요. 삼만 오천 원에 계속 올라와 있길래 안 잡았어요. 시간 대비 지금 차가 막혀가지고 좀 기다렸더니 어, 가격이 좀 상승했습니다. 삼만 팔천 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사만 원까지 올라서 손님한테, 손님에게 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동해서 콜, 첫 콜 마치고 다음 콜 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너무 대기 많이 타서 스타트부터 매출이 뭐 지금 한 두 시간 버렸더니 미치겠네요. 일단은 뭐 다음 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 분, 어, 여덟 시 오십오 분. 어, 목동동에서 부천 오는 거 운행 마쳤습니다. 어, 사우나를 갔, 어제 한 열두 시간을 편집하고 앉아가지고 편집만 하다가 잠을 자고 일어나서 사우나를 가서 사우나를 했더니 피곤이 밀려오는지 나른했는지 어, 첫 운행부터 엄청 졸려가지고 혼났네요. 일단 편의점 가서 뭐 껌이나 이런 에너지 음료나 이런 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이거 깜짝 놀랐네. 졸려가지고. 일단 여기 부천 여기서 한번 또 다음 콜, 다른 콜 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크 시간 시작했고요. 아, 지금 콜을 너무 오늘 늦게 시작해서 출에 영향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 지에스 편의점이 있네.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아홉 시 삼십 분 상동역 왔습니다. 상동역. 상동역 왔는데 콜이 없네요. 빈 콜은 많습니다. 콜이 많긴 한데 제가 갈 만한 게 없어요. 네, 저는 빈콜 지금 초반 시간에 안 타려고 하는데 카카오 웬만하면 점수 올리려고 타려고 하는데 단가가 너무 안 좋고 여기서는 인천 가는 게 너무 많네요. 저는 들어가기 싫어서 안 잡고 있는데 조금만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방금 뭐 평택 가는 거 칠만 삼천 원 떴는데 그거 놓쳐가지고 고단가도 여기 나오긴 하나 본데 일단은 한번 평택, 아, 저 인천이나 김포 쪽은 안 들어가려고 좀 남부 쪽으로 가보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씨, 이거 내기 말을 똑같이 하고 끝내 이 새끼 이거. 그냥 전화기 끊어버리네. 아, 졸라 어이없네 이거. 어? 토대리? 씨, 진짜 이 새끼가 진짜 상황실 씨. 와, 한참을 기다리다가 대리를 잡았는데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용인 가는 건데 용인시 기흥구 중동 이마트 갑니다. 이마트 가는데 콜만원으로 잡았고요. 예상 소요 시간 아, 한 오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요금이 오만 원이에요. 아씨, 여기서 상동역에서 한 시간 대기하다가 지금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잡았습니다. 지금 막 이것저것 보다가 단가 높은 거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잘못 누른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현재 시간 열 시 삼십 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아, 용인 가는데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오늘은 콜을 어, 몇 시에 나왔냐? 여섯 시, 여섯 시 좀 넘어서 나와가지고 콜을 두 콜밖에 못 탔습니다. 열 시 반인데 아, 이달만 뚝 떨어지네 진짜. 대기를 너무 많이 탔어요. 일단은 뭐 시간이 아직 있으니까 용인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가면은 그냥 후루카 타고 와야 되겠네요, 시간대가. 아휴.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육 분 두 번째 콜 끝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두 번째 두 번, 아, 콜을 두 개밖에 못 탔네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콜 상황이 아주 미치고 팔짝 뛰었습니다. 두 번째 콜 타고 끝났는데 콜들이 마땅한 게 없습니다. 환장하겠습니다. 죄다 똥콜밖에 없네요. 여기는 강남대 삼거리입니다. 그래서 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대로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콜 못 봤다. 아, 야, 야, 좀 떠줘라. 탈출 좀 하게. 탈출 좀 시켜주라. 오늘 콜 많이 못 됐다. 콜 두 개밖에 못 됐다. 살려주이소. 아, 하나만 살려주이소. 하나만. 아유, 두 개밖에 못했다 지금. 아유, 손 겁나 빨라가지고 씨 다 뺏어가네 그냥. 왔다며. 역시 고수들은 다르구만. 안 가, 안 가, 안 가. 다 안 가. 너도 안 가. 너도 안 가. 삥콜단 안 가. 화성 안 가. 영통 안 가. 광주 안 가. 공세 안 가. 다 안 가. 지추동, 지추동, 지추동 육만 원 떠라. 지추동 육만 원, 육만 원. 바뀌어라. 나도 한 번씩 손맛 좀 보자. 바뀌어라. 바뀌어라. 안 돼, 안 돼. 다 지워. 바뀌어, 바뀌어. 지추동 바뀌어. 제발. 긴장, 바짝 긴장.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다른 것 좀 뜨지 마봐. 집중해야 돼. 탁, 탁. 탁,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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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충북은 어디야? 몰라, 나 여기 모르고. 지축동. 자, 탁 배차받기. 육만 원 오르면 탁 배차받기. 오케이. 에이, 육만 원 오를 것 같아. 기다려. 넌 다 꺼져 이거. 시흥 안 가. 어, 화성 안 가. 지추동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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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카카오는 나오냐? 티맵은 나오냐? 팀플은 없어. 티맵은 니네 늦게 뜨잖아. 오이씨. 오, 뭐야. 아, 잘못 눌렀어. 와, 씨. 빨리 전화해야 돼. 어, 지추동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아, 미치겠네. 아, 연습하다가.
상담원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빨리 콜센터가 전화를 안 받아. 반장하겠네. 이거 뭐야? 티맵 왜 안 받아? 콜센터가 왜 안 받아? 콜센터가 전화를 안 받아. 다 놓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전화 주셨.
반장하겠네. 손님한테 전화해야지.
가주세요.
여보세요?
업소로 가주세요.
여보세요?
네.
아니, 이거 상황실이 전화가 안 받아요. 계속 이거 잘못 눌러가지고 제가 거리가 먼데.
아까 못 가신다는 건가요?
아, 네네네. 이게, 이게 상황실인가요?
콜이 많으니까 사장님 전화 못 받았겠죠.
여기? 아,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추동 뭐야? 지추동 배차바퀴, 지추동 배차바퀴, 지추동 배차바퀴. 됐어. 빨리 바뀌어라. 가격 올라라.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면 지금 차 안 막히니까 충분히 갈 수 있어. 빨리 올려, 올려. 지추동 배차바퀴, 지추동 배차바퀴 연습. 지추동 배차바퀴 연습. 지추동 배차바퀴 쇽, 쇽, 쇽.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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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쇽, 쇽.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대리기사입니다.
예, 얼마큼 걸리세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 킥보드 뒤에 실을 수 있나요? 네, 트렁크에 실을 수 있나요?
킥보드요, 뒤에? 일단 얼마큼 크기예요?
어, 이게 접히면은 한, 이게 주엽 들렸다가 가는 건가요, 경유?
와, 알겠습니다. 아, 이거. 네.
네. 네, 콜을 잡긴 잡았습니다. 근데 경유인지를 모르고 그냥 잡았는데 영통동에서 금천 들렸다가 가는 거네요. 아, 저 어디야? 주엽 들렸다가 가는 거네요. 그래도 뭐 복귀 없으니까 복귀하는 셈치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 분, 어, 영통에서 금촌 오는 거 운행 마쳤습니다. 와, 전체 콜 세 개 탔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오늘 콜이 꽤 있었는데 사 대가 안 맞아요. 오늘 오늘 뭔 날이었습니다. 이상한 날입니다. 오늘은 콜 세 개. <laughs> 금촌 왔으니까 나가는 콜 있으면 타고 없으면 집에 갈랍니다. 이거 뭐 더 해봐야 의미도 없는 것 같고 오늘은 제대로 망한 날입니다. 역대 대리하면서 처음으로 세 콜 탔습니다. 아, 일단 콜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 금촌에서 가람마을 팔 단지 오는 거 있어서 삥콜 타고 복귀했습니다. 어, 이만 원이었고요. 로지로 잡았습니다. 운행 시간은 뭐 한 뭐 십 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아, 십오 분 정도 걸렸겠다. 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 오늘은 대리하면서 제대로 폭망한 날입니다. 아까 그 용인에서 어, 단가 괜찮은 콜들이 있었는데, 와, 이 고수분들한테 터치에 밀렸어요. 그 터치하는 거에 밀려가지고 결국에는 잡지 못하다가 한 1시간 만에 대기 타다가 겨우 하나 잡아서 금촌 들어오는 거 탈출했습니다. 금촌 들어오는 거 탈출해서 금촌에서 그냥 콜이 없어서 집에 들어오려고 하다가 조금 대기를 했더니 가람마을 나오는 삥콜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 뭐 그냥 나오는 것보다 삥콜이라도 타고 나오는 게 괜찮으니까 타고 운행 끝내고 운행 마치고서 가람마을에서 콜 다 꺼버리고 집으로 복귀 중입니다. 아, 오늘 진짜 영양가가 없네요. 완전히 폭망했네요. 어, 총 매출 처음에 사만 원짜리, 육만 오천 원짜리, 사만 오천 원, 아, 오만 원짜리, 팁 만 오천 원, 마지막 핑콜 이만 원 해서, 어, 총 매출은 십구만 원이고요. 순수 매출이 십오만 오천 원 했습니다. 콜은 네 개 탔네요. 콜이 많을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콜을 많이 못 타서 좀 아쉽네요. 아까 콜이 엄청 떴거든요. 피크 시간대는. 피크 시간대는 콜이 많이 떠가지고, 아, 오늘 좀 잘만, 어, 연계만 잘 되면은 정말 단가 많이 올릴 수 있겠다 싶은 기대감을 했는데 폭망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니까. 뭐 그냥 오늘 매출은 이 인 일 조 했을 때 매출이네요. <laughs> 아무튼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동 노동자분들 모두 안전귀가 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DonDaeri 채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소통하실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영상에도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아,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